네, 글로벌 핫 이슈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월요일이죠. 김민수 대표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모셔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좀 이른 시간에 좀 나와주셨습니다. 네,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요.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월요일입니다. 항상 월요일 날 뵙는 거는 참 좋은데요. 근데 또 요즘 시장 상황이 그렇게 썩 녹록지 못하기 때문에 월요일 날부터 여러 가지 긴장이나 또 시장에 대해서 또 긴장의 고삐를 치지 말아야 되는 이런 시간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예, 말씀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기사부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넷플릭스와 페이스북이 작년 11월 정점을 찍은 이후에 이제 몇 년간의 수익을 대부분 포기하게 되는 현 상황이 됐는데요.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네, 일단 먼저 실적 발표 먼저 했었던 넷플릭스가 제일 중요하겠죠.
네.
근데 넷플릭스의 동향을 본다고 하게 되면은 일단 중요한 게 넷플릭스와 관련된 어떤 실적과 성장성 이 부분이 어느 정도 훼손이 됐다는 관점 쪽에서 바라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성장성은 대표적으로 보게 되면은 가입자 수의 증가겠죠. 가입자 수의 증가의 기반을 바탕으로 해서 거기다가 받는 이용 요금, 그러니까 즉 P 곱하기 Q에서 Q에 대한 성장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시장과 그리고 또 어떤 기업을 바라보는 입장 쪽에서의 부담감이 좀 뚜렷하게 돼 있는 상황들이고요. 결국에는 과거 reopening 시절에서 맞이했었던 가장 큰 성장의 기회들이 지금은 이를 훼손하고 있는 과정이 나온다. 즉 어떤 그 코로나19의 수혜가 이제 피해 쪽으로 바뀔 수 있는 단계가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어가고 있는 그 여러 가지 전략 중에서 넷플릭스는 아무래도 공격적으로 어떤 앞으로에 대한 전략보다는 일단 방어적인 전략 쪽에 무게를 둘 것 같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무래도 가입자 수가 줄어드는 만큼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비용들에 대한 통제라든가 또 컨텐츠 기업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떤 그 보상해주는 리워드 방안들이 조금 과거보다는 타이트해질 것 같고요. 뭐 중간 광고라든가 여러 가지 역할을 통해서 어떤 보완은 해가겠지만 가장 중요한 사실은 성장은 과거와 같은 눈높이로 바라볼 수 없다는 게 가장 첫 번째 단서라고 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또 하나 두 번째로는 페이스북 메타입니다. 아직 실적 발표도 안 했는데 지레 직업하면서 주가는 쭉쭉 밀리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고요. 지금 메타를 바라보는 입장 쪽에서 아무래도 기업이 성장보다는 특히 지금 같은 금리가 인상되는 기조 쪽에서 이제 메타버스의 환경을 만들어 갈 때 기존에 있는 자금, 그 유보된 자금도 중요하겠지만 또 가져오는 대표적인 조달하는 자금이 비용들이 더 올라가겠죠. 금리 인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예상했던 것보다 성과가 더 지연되고 실적이 더 안 나올 수 있겠다라는 반응들이 주가에 반영된다라고 하게 되면 아무래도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를 미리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오히려 실적 발표가 안 좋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반등하는 게 아니냐라는 쪽으로 해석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둘 다 지금 시대에 그리고 또 reopening 시대에 맞는 종목이 아니다라고 하게 되면 아무래도 대응의 여력은 되게 좀 한계적으로 봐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코로나19의 수혜를 입은 기업들이 reopening과 좀 맞물리면서 좀 타격을 받고 있는 듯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넷플릭스는 공격적인 마케팅보다는 좀 방어하는 마케팅으로 좀 바뀌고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도 해주셨고요. 또 이번 주 실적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페이스북 역시 실적 발표 이후에도 또 어떠한 손실이나 뭐 타격감이 있을지는 계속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님, 또 보면은 마크롱 대통령이 또 프랑스 대선 2차 투표에서 좀 승리를 할 것 같은 그런 조짐이 보입니다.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지금 나왔던 뉴스 한참 또 르펜 후보와 마크롱 대통령의 여러 가지 변화가 아무래도 지금 마크롱 대통령 쪽에 약간 우위 쪽으로 가지 않나라는 쪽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프랑스의 선택, 프랑스 국민들의 선택도 일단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다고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즉 그렇다는 얘기가 앞으로의 어떤 변화보다도 지금은 러시아 전쟁이 바로 코앞에서 벌어져 있고 그와 함께 나오는 여러 가지 여파가 상대적으로 좀 프랑스 국민들한테는 리스크에 대한 부담을 지울 때 아무래도 이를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더 필요하지 않느냐. 그러면은 어떤 변화보다는 지금의 유지 쪽으로 무게를 두면서 대응한 게 맞지 않겠느냐라는 쪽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마크롱 대통령이 잘했느냐 못했느냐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거는 프랑스 국민들의 선택이고 그리고 또 그와 함께 정치적인 부분들 쪽에서 나오고 있는 약간 중도적인 성향들이 훨씬 더 프랑스 입장 쪽에서는 약간 얻을 거 없고 또 정리할 거 정리할 수 있는 이런 쪽으로 바라본 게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네.
그런 쪽에서 앞으로 이제 러시아 리스크가 점점 더 확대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게다가 또 우크라이나까지 어느 정도 전쟁에서 승기를 잡게 되면은 이제 나올 수 있는 여파들은 러시아의 영향력이 커질 때 과연 유럽이 이 나토를 중심으로 얼만큼 효과적으로 제압을 할 수 있겠느냐, 아니면 적정하게 힘의 균형을 유지를 할 수 있겠느냐, 이 부분이 가장 큰 핵심이기 때문에 아마 프랑스뿐만 아니라 나머지 또 EU 쪽의 모든 국가들의 동향들도 오히려 나토를 중심으로 뭉치고, 게다가 또 러시아에 대한 대결의 국면들이 좀 더 가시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는 또 가장 중요한 게 늘어나는 국방비와 관련된 쪽의 변화들, 산업 변화나 또 종목들의 변화, 게다가 또 에너지 쪽에서도 자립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움직임들 같이 체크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지금 최근에 이어갖고 있는 어떤 섹터들의 동향들도 여기에 맞춰간다고 봐야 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현재 이제 진행되고 있는 프랑스 대선의 결과가 이제 러시아 사태와 좀 맞물려 있는 이유, 또 더 나아가서 전 세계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대표님, 지난 우리 장 글로벌 증시들 좀 한번 복기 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또 뉴욕 증시가 2% 가까이 좀 폭락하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요. 뭐 전체적인 글로벌 증시 한번 되새겨 주시죠.
네, 지난주 마감했던 미국 증시는 후반으로 갈수록, 특히 주말을 맞이할수록 더 위축됐습니다.
네.
그냥 떨고 있는 모습들이 나왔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네.
그동안 얘기했었던 연준 의장이 작년과 말이 확 바뀌었다.
네.
뭐 하루만은 아니겠지만 몇 개월 사이에 이렇게 확 바뀔 수 있겠느냐라고 뭐 배신감을 느낀다는 표현도 나오고 있는데, 근데 뭐 느껴봐야 저희가 뭘 할 수도 없고요. 그런 상황 쪽에서 연준의 입장은 지금 똑같습니다. 즉 고용 중심으로 경기는 꾸준하게 개선되고 있고 좋다. 하지만 물가는 지정학적 리스크도 물론 가시화됐겠지만은 그와 함께 나오는 공급에 대한 여러 가지 부족이나 공급 라인의 불확실성들, 그리고 또 이를 필두로 해서 나오는 기존의 코로나19 때 풀었던 유동성이 자극하고 있는 인플레이션들의 압력들, 대표적인 물가 상승을 봤었을 때는 이거를 그대로 방치하기에는 물론 전망은 틀렸습니다. 연준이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기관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틀린 부분들을 바로 잡아야겠다. 그러면은 미안하니까 괜히 좀 더 강하게 고삐를 쥘 수밖에 없는 현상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쪽에서 연준 의장도 거의 50bp를 세 번 정도, 그러니까 5, 6, 7, 5월, 6월 달은 적어도 50bp 정도는 인상을 할 수 있겠다는 뉘앙스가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과거보다는 좀 강하네라는 쪽을 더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고요. 게다가 6월 달에 연주 FOMC 회의에서는 오히려 75bp까지 올라갈 확률에 좀 더 거의 90% 이상으로 전망하는 만큼 연준이 바뀐 만큼 금리에 대한 변화는 좀 더 빨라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반영되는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위험자산이라고 하는 그 증시에 주식시장 쪽에 지금 채권도 격변이 일어나고 있고 환율도 지금 달러화의 강세가 이어지는 국면 쪽에서 어디 하나 맘 놓고 볼 수 있는 국면 없는 국면 쪽에서 일단은 위험자산은 줄이자라는 심리가 상당히 컸고요. 게다가 또 성장주라고 하는 개념을 봤을 때는 일단 저금리 기조하에서 가장 뚜렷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는데 지금 같은 기점 쪽에서 더 성장을 이뤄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눈높이는 낮춰줘야 되겠죠. 그런 과정들이 그동안에 좀 높게 받았던 valuation들에 대한 부담을 제거가 되는 과정. 그러다 보니까 성장주 중심의 기술주들이 타격을 더 많이 받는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과거 패턴을 봤을 때는 오히려 금리가 인상한 후에 주가가 불확실성 해소로 반등한다라는 측면들이 높기 때문에 이번에도 거의 5월 4일 FOMC 회의 때까지는 여전히 시장의 심리는 떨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게다가 또 6월 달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하는 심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반등을 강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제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될 부분들이고요. 마지막으로 중국 같은 경우는 역시나 시진핑 주석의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달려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경제보다는 인민의 건강이 우선이다라고 하게 되면 이 부분에 따라서 봉쇄가 생각보다 쉽게 풀리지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연장될 수도 있겠다라고 보게 되면 아무래도 중국발 이어지는 글로벌 경제의 타격이나 중국 자체의 위축 이쪽도 한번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 상황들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그렇게 녹록지 않은 환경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미국이 계속해서 긴축 우려감이 지속됨에 따라서요. 채권의 격변도 있고 또 달러화 강세 속에 위험 자산을 줄이는 게 조금 컸다는 이런 말씀 주셨고요. 또 성장주 중심의 기술주들이 타격을 좀 많이 입는 경향을 보였다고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5월 4일 FOMC까지는 불안한 장세가 계속될 것 같다라는 말씀도 주셨고요. 또 중국 봉쇄가 쉽게 풀리지 않을 것으로 좀 보여지면서 글로벌 증시가 계속해서 좀 불안하게 좀 끌고 갈 것 같다라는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식음료나 사료주 섹터들 이런 거 좀 말씀을 해주실 것 같은데 좀 계속 좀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네, 물가 상승 압력이 컸을 때 과연 시장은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라고 봤을 때 마찬가지로 물가 상승의 피해를 보는 쪽은 당연히 위축을 받겠죠.
네네.
앞서 말씀드렸던 성장주나 기술주 이런 쪽도 마찬가지겠고요.
하지만 물가 상승 압력을 받았을 때 우리 회사는 이를 충분히 받는다고 하더라도 제품 가격에 전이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회사들은 오히려 시장에서 반응을 하죠. 그런 대표적인 회사가 먹거리와 관련된 회사들이 상당히 많고요. 또 하나 어떤 에너지 쪽에 대한 회사들도 같이 연결이 되겠죠. 이런 회사들의 특징은 원가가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를 반영해서 제품 가격에 충분히 반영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비자 쪽에서 저항은 물론 있겠지만 저항이 있었을 때 그 저항의 강도가 크지 않은 섹터들, 대표적으로 꼭 먹고 마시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필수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의 전가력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라는 입장 쪽에서 오히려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사료 쪽도 마찬가지고 또 사료는 당연히 곡물이 수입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올라간 부분을 그대로 반영하겠죠. 그러면 사료가 올라가다 보니까 그에 기반으로 이어가는 축산, 양계 이런 쪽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국면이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도 영향을 같이 받는 먹거리 중에 하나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비료 쪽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가격이 농수산물들이 올라가니까 비료도 수요가 늘어나면서 그리고 또 이를 통해서 생산성을 더 늘려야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이어지는 변화 생각하게 되면 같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수산 쪽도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으로 영향은 덜하다고 하더라도 마트에 갔는데 어휴 이렇게 돼지고기 이렇게 많이 오르고 또 채소도 많이 오르고 이것저것 다 많이 올랐는데 그러면 수산물이나 먹어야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대체 수요 쪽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들 이것도 반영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네.
이런 쪽에서 전반적인 먹거리에 대한 변화가 증시에는 영향을 끼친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주가가 가파르게 오른 만큼 조정은 나올 것 같습니다만 여전히 트렌드는 맞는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올라가는 원가를 가격에 전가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필수재들에게 반영되는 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 그런 좀 시그널인 것 같습니다. 자, 사료, 비료 가격도 동반 상승을 하고 있을 것 같지만 이제 전반적인 먹거리 시장 전체적으로 좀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추세다라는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대표님 월말 월초에 이제 실적 발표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상황인가요?
네, 월말 월초는 당연히 지금 4월 말부터 5월 초까지 이어지는 대표적으로 제조업 지표가 많이 발표되는 경향들이 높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서비스업 지표도 같이 발표되다 보니까 이때 나오는 분위기, 특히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졌던 부분들과 거기다가 인플레이션 리스크까지 함께 이어지게 되면 지표가 좋을 리는 없겠죠.
네.
당연히 부정적으로 나올 거라고 보는데 이 부정적인 지표가 시장에서 반응하는 강도, 즉 안 좋을 걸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안 좋다. 그랬었을 때 시장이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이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안 좋은데 안 좋으니까 더 안 좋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시장의 해석들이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밖에 또 하나 지금 이제 기업들 실적 발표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번 주 대표적인 애플부터 웬만한 또 저희가 알고 있는 IT 빅테크 기업들이 다 실적 발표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시장에서 미치는 여파, 즉 앞서 설명드렸듯이 인플레이션의 압력이 강한데 어떤 기술주나 제조업체 입장 쪽에서는 이를 감안하고도 대표적으로 많이 오른 게 뭐 원자재도 있겠지만은 그와 함께 연결될 수 있는 대표적인 물류비용, 인건비 이런 게 다 올라갔겠죠.
네. 네. 네.
이런 걸 반영해도 눈높이에 뭐 살짝 낮아지긴 했겠지만 눈높이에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들이 같이 답을 줄 수 있겠느냐라는 부분들이 해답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그게 충분한 답을 못 준다.
네.
주가는 당연히 많이 밀릴 겁니다. 근데 반대로 선방했다라고 하게 되면 오히려 그나마 시장에서 안도의 한숨을 또 쉴 수는 있겠죠. 이런 판단의 기준에 따라서 이번 주 종목과 또 지표에 따라서 또 춤을 추는 한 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변동성을 주의해야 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와 인플레이션이 겹치면서 이제 시장에는 악영향을 조금 미쳤습니다. 자, 이번 주 애플을 비롯한 IT 빅테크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하는데요. 이 실적 발표가 증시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 지켜보셔야 되겠다라는 말씀까지 주셨습니다. 자, 대표님, 그러면 우리 지난 장 금요일에 저희도 좀 하락 마감을 했었는데요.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네, 안 좋게 봤죠. 당연히 시장이 밀리는데 기분이 안 좋고 거기다가 또 이제 주말 사이에 이어질 미국 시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시장을 바라보는 입장은 약간 이런 상황 쪽에서 내 계좌가 지킬 수 있을 것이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해석을 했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결론적으로는 시장이 버티기가 특히 이제 미국 시장 중심으로는 묵직하고 부진했기 때문에 국내 시장도 당연히 영향을 끼칠 것 같지만 그래도 이런 때에서 견딜 수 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또 견딜 수 있는 여러 가지 섹터에 대한 변화들도 체크하는 건 중요하겠지만요.
네. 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시장의 큰 리스크가 여전히 대내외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있는데 어떤 종목적으로만 한정을 지어서 이겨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리스크 관리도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를 좀 대응하는 전략들은 앞으로 신경을 써야겠다라는 쪽에서 미국 시장의 하방 압력이 어느 정도 완성되기 전까지는 좀 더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쪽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렇다고 하게 되면 적어도 미국의 FOMC 회의가 끝날 때까지 끝나고 어느 정도 불확실성을 제거됐다라는 관점이 나올 때까지 그때까지는 좀 시장에 대해서는 약간 유보적으로 바라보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오늘 지금 개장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시청자분들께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도 시장에서 너무 기대할 거는 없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현금 좀 확보하시면서 리스크 관리가 가장 일단은 먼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 주신 김민수 대표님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민수 대표님과 글로벌 증시 그리고 국내 증시 전망까지 들어봤습니다.